나 지금 너무 버거워. 나 지금 잘못됐어 라고 느꼈던 시기가 언제예요?
매일매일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제가 조금 독특하다는 소리를 가끔 듣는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그게 저, 제 성격인데, 근데 그게 어린 나이에 되게 상처인 거예요. 그래서 의욕을 다 잃어버렸던 적이 있었어요. 정말. 그러면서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예요. 내가 남 앞에 서서 뭔가를 하는 게 다 잘못된 건가? 저 때만 해도 나는 괜찮아야 해. 난 괜찮으니까 하면서 했던 것 같은데 음. 진짜 엄청 바뀐 것 같아요. 들이 하고 싶은 걸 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, 하는 거. 음. 내가 생각이 드는 걸 인정해 주는 거. 그리고 그렇게 해도 괜찮아라는 걸 진짜 근데 처음 느꼈어요. 늘 눈치 보면서 사는 게 너무 익숙하고 나를 숨기면서 사는 거 내가 잘못되진 않았나? 약간 너무 너무 마음이 힘들었었는데 와, 해피! <laughs> 나 살고 싶다. 탁 하고 그냥 좀 놓은 느낌? 그러니까 좀 후 하고 숨 쉰 느낌? 음. 왜? 너무 잘하는 게 지금 딱 봐도 너무 많은데? 언니가 나 골라줘서 너무 좋아요. 나라는 사람 또한 스스로가 배려를 해주고 소중하다는 거를 알려줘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. 너무 다 모두 감사한 게 그러니까 저란 사람이 너무 많이 변했어요. 그 제가 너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행복해지겠습니다. 더 <laughs> 감사해요.